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오늘 대한전선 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게 뭐 액면 분할, 그쵸? 그리고 오늘 감자, 뭐 권리락, 뭐 여러 가지가 복합이 되면서 오늘 좀 마감이 되었는데 거래 정지가 됐다 풀리면서 예 했는데, 자, 주가 자체는 지금 어떻게 보면 저점을 지금 잡아가는 흐름 같아요. 이 흐름 자체를 잡아가는 것 같고요. 자, 우리 이거 분석을 하기 전에, 자, 모든 주식을 할 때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요거를 말씀드리고 좀 분석을 할 텐데, 이게 주가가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갔어요. 자, 그럼 우린 이때부터 뭐가 생기죠, 여러분? 고민이 생겨요. 어떤 고민이 생겨요? 첫 번째, 아, 이걸 매도를 해야 되나? 그쵸? 두 번째는, 아, 이거 홀딩을 할까? 그쵸? 추세를 가져갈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런데 내가 고민 끝에 매도를 해요. 그럼 주가는 희한하게 올라가. 내가 고민 끝에 또 홀딩을 해요. 그럼 주가는 영, 영락없이 내려가. 왜 그럴까요? 이거 여러분들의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이 기준을 잡고 한번 대한전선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좋아하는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와요. 나오면 고점, 절반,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이에요. 보통 일 번, 이 번, 삼 번 모두 급반등이 잘 나오는 건 맞아요, 여러분들. 급반등이 잘 나오는 건 맞는데, 주가가 제가 여기서 좀 볼 수가 없는데, 주가가 올라가다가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면 이 구, 아까 이 구간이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다 그러면 홀딩이에요, 홀딩. 좀 추세를 봐요. 룰을 범하지 말자고. 그리고 삼 번을 이탈했을 때는 영락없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만 하시면 돼요. 요것만 지키시면 돼요. 딴 거 없어요. 예? 여기서 월봉도 보시면 봐요. 보시면, 자, 봐요. 어디 있어요? 예. 이 고점을 안 깨잖아요. 이러면 급등, 그쵸? 그리고 자, 요 보세요. 이게 하나의 봉이다. 자, 이 번에서 반등, 삼 번을 이탈하니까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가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여러분이 잘 지켜주시면 돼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대 바닥에서 올라오긴 했지만 차트를 작게 보면 이 종목 어떻게 보면 시작도 안 한 종목이죠. 예. 그런데 기본적으로 좀 기업 좀 분석이 돼야 될 것 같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분석이 좀 돼야 될 거고, 지금은 기준이 되는 봉을 어떻게 보면 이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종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선 여기 절반을 빨리 올라서야 돼요. 여기. 그렇죠? 그 다음에 기준이 되는 봉은 여기잖아요. 여기 고점, 그러니까 이렇게 딱 두 개를 그을게요. 그러면 천구백오십 원과 천사백오십 원이 좀 중요한 구간이에요. 그러면 천구백오십 원과 천사백오십 원을 긋습니다. 이렇게 그어요. 자, 이 구간이 지금 어, 어디 갔어요? 천오십 원을 긋습니다. 이 구간이 좀 중요한 구간이죠. 예. 그리고 예, 딱히 볼만한 건 없어요. 그러면 일봉에다 천구백오십 원, 천사백 원을 긋습니다. 천사백오십 원을 이렇게 그으세요. 자, 이건 아니고요. 그쵸? 결국은 여기는 지지를 해줘야 되는 큰 흐름이 나와야겠죠. 예. 그리고 제가, 아, 맞아. 요거를 말씀드려요. 제가 드디어 여러분과 소통하기에 소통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예. 저 가면 커뮤니티랑 홈에 이렇게 가시면, 예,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로 들어오셔서 우리 이제 소통을 하도록 해요. 아시겠죠? 여기 소통을 하시면 되고요, 저랑. 자, 그리고 제가 요즘은 이십일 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려요. 이십일 선. 자, 이십일 선 여러분 왜 중요할까요? 왜? 도대체 왜 중요할까? 이십일 선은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에요. 추세. 그래서 이 추세가 이십일 선이 이렇게 상승 추세에서 매매를 하셔야 돼. 이렇게 추세가 하락에서는 수익이 날래야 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계속해서 지지부진하죠. 지지부진하죠. 주가 자체가. 그 내가 여기서 잘못 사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십일 선이 꺾인 상태에서 사시는 게 나아요. 이런, 이런 꺾인 상태에서 사셔. 그래야지 상승하다 조정. 우리가 아까 이, 이런 부분이죠. 이런 부분 안에 다 걸리는 거예요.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종목만 아니더라도 다른 종목 자체도 항상 그렇게 좀 여러분 매매를 하신다면 아마 여러분 굉장히 좋은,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추세 자체를 상승 추세에서 매매, 뭐 횡보 추세에서도 매매하셔도 되지만, 예, 대신 손절은 자꾸 들어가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매를 하다 보면 안 좋아요. 안 좋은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예, 좀 지켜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종목이 더 상승을 할 수 있을까? 그쵸? 이게 더 하락을 할까? 이런 고민이 또 생겨요. 우리 여기서부터는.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여기는 지지를 해줘야 돼요. 결국 뭐다? 이 종목도 이십일 선이 상승 추세로 가기 위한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그 흐름은 뭐다? 맞아요. 횡보를 만들면서 이동평균선을 드디-, 이렇게 평행을 시켜야 돼요. 그러면서 중요하게 나오는 게 뭐냐면 윗꼬리예요. 바닥에서 나오는 윗꼬리. 여기 보시면, 자, 제가 윗꼬리가 왜 중요한지 말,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윗꼬리가, 이거 보이죠? 윗꼬리. 자, 윗꼬리가 계속 나와요. 자, 윗꼬리가 나온다는 건 뭐냐면, 윗꼬리가 나오는 게 뭐냐면, 나는 이제 대신 이 주가가 바닥권이에요. 바닥권이면 나는 이제 올라가겠다. 이러한 시그널이에요. 신호. 신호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윗꼬리가 나오면 여러분들 이때부터 관심을 가지세요. 이 종목에 대한 관심을 가져요. 그리고 윗꼬리가 나오는 이유는 뭐예요? 그냥 당, 당연히 매도세가 세기 때문에 그러잖아요. 그렇죠? 이게 체크를 하는 거예요. 앞에 매물대를 여기서도 한번 체크, 여기서도 한번 체크, 여기서 않으니까 하락. 이것도 체크를 한 거예요. 자, 이렇게 나왔어요. 거래량이 터지는 윗꼬리가 나오고 이십일선 위에서 나오면 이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몸통의 상단을 긋고 여기 꼬리를 잡아먹는 뭐가 나와야 된다? 양봉이 나와야 돼요. 장대 양봉이. 그리고 이때가 뭐다? 매수 타이밍이에요. 자, 그러면 봐요. 절대 매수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제가. 언제 매수 타점인지 봐요. 우리. 시간이 걸려도 내가 관심 종목이면 매일매일 봐도 되잖아요. 자, 슬슬 오기 시작해요. 자, 여기를 먹어줘야 돼요. 이때는 들어가셔도 돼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신 손절선만 잡으면 돼요. 이십일선도 상승 추세죠. 그리고 어느 정도 여기서 소화, 여기서 소화, 여기서 소화되기 때문에 매수를 하셔도 돼요. 예, 봐요. 저 진짜 안 봤어요. 예, 이런 흐름이 나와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 내가 여기서 이 기준을 잡았더라면 여기서 기준을 잡아도 똑같은 거잖아요. 예, 예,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면 보통 바닥에서 나오면 대시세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런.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은 뭐가 필요할까요? 나왔어요. 한 번은 윗꼬리가. 이제 추세 전환을 위한 윗꼬리가 나왔으니까 이제는 뭐다? 이 윗꼬리를 잡아먹는 양봉을 기다리자. 기다리면 됩니다. 기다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지금 기업 분석도 좀 해야겠죠, 우리. 예. 기업 분석도 좀 해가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기업 분석도 좀 해가면서 자 봐야 돼요. 예. 이제 결산이 나오면 어차피 영업이익이 계속 나니까 올해도 뭐 영업이익 나겠지만 전년보다는 안 좋아지겠지만 그래도 기업 분석을 하시고 중요시할 게 뭐냐면, 뭐냐면 부채 비율도 보셔야 되고 유보율을 좀 보세요. 유보율, 유보율. 여러분 유보율이 전혀 없다는 건 뭐 회사에 돈이 없는 거예요. 그때 유상증자가 뉴스가 나오긴 나오는 거고 이런 부분이 계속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 잘 확인하시면서 예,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한전선은 결론적으로 여기서 좀 움직여줘야 돼요. 박스권을 만들어주던지 만약에 여기서 더 빠진다. 그럼 어디까지 빠질까요, 여러분들? 볼까요? 더 빠진다. 그러면 이거 다음이니까 여기 정도 천이백오십 원 정도까지는 열어 놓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자체는 아직은 추세 자체를 돌리지 못했기 때문에 이 흐름을 확인해야 됩니다. 예, 이상으로 대한전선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